안녕하세요. 라임디자인 라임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만난 친구들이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포트폴리오에 가부스, 가목업을 만들어서 그거를 포트폴리오에 넣거나 이게 도움이 되니 어떠니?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최근에 많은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가부스, 가목업은 완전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라임 선생님은 산업디자인을 전공했고 대학교 일 학년 때 저도 스케일 소부스를 만들어서 소부스의 디스플레이 수업을 진행했었던 경험이 또렷이 나는데요. 대학교 일 학년 때 했었던 디스플레이 기법이라는 수업에서의 소부스는 쇼윈도를 아주 작은 스케일로 만들어서 비슷하게 현장을 조금 경험해봤다 라는 만족까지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무를 이십사 년 동안 한 입장, 그리고 여러분들을 수없이 많이 면접을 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여러분들 신입을 바로 뽑아서 지금 우리 브랜드 이번 시즌 현장감 있게 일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을 원하는데 포트폴리오에서 여러분들이 만든 직접 색칠을 했다거나 잘라서 만든 것들은 실무자 입장에서 봤을 때 딱 대학교 일 학년 수준 정도로밖에 인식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막 돈을 들여서 시간을 많이 들여서 가부스를 만드는 것보다는 앞선 영상에서 강조드렸었던 것처럼 직접 인턴이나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현장을 스타일링하고 세팅하고 만드는 그런 일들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주 긴 시간을 들여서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친구들이라면 오픈 프로젝트 하루, 팝업 스토어 제작이라든지 현장에서의 스타일링, 단 하루 이틀이라도 현장감 있게 일하는 것으로 기업들에게 어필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오늘 저희가 갑자기 막 부스에 이렇게 귤나무, 레몬나무 이런 것들을 이제 연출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주제에서 맞춘 이거는 저희가 지난 삼월 달에 진행했던 더현대 팝업 스토어에서 진행한 팝업 스토어 현장에서 스타일링을 하고 그 소품 중에서 일부를 라임디자인 오피스로 가지고 와서 이렇게 같이 스타일링을 진행해봤습니다. 더현대를 진행했던 프로젝트에서도 라임디자인 친구들 약 일곱 명에서 여덟 명 친구들이 현장에서 직접 스타일링하고 그리고 세팅하고 운영하고 하는 경험들을 해봤습니다. 직접적으로 현장에서 했었던 요소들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포폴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뭔가 가위로 자르고 아이스폼으로 자르고 그리고 우드 락으로 만들고 이런 부분들 여러분 역추해서 생각해보면 실무에서 그렇게 진행하지 않습니다. 실무에서는 정말 실제 만들기 위한 시공과 시방을 통해서 아웃풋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진짜 프로젝트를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점점 더 기업에서는 실무형 인재를 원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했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